하나님 말씀 레위기서 오늘은 25장입니다. 레위기서 25장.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나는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희와 너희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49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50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로 돌아갈지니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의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소출의 다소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이 있는 성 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 자만 1년 안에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간 안에 물으리느니와.
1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안의 가옥은 산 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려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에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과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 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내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내 사방 이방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룰 자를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붙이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희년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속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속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의 삯꾼과 같이 여기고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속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법은 성경에밖에 없죠. 세상에는 이런 법이 없습니다. 6년 일하고 1년을 쉬어라. 참 특별한 법입니다. 그러면 6일 일하고 하루 쉬는 건 이해가 되고, 또 절기 때마다 일주일씩 쉬게 하는 것도 이해가 되고, 매월 첫날은 하나님의 날이라 해서 성일로 쉬는 것도 이해가 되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세상에 있는 모든 쉬는 날, 그러니까 각 국가마다 국가 공휴일이 있고 또 주일날 쉬고 뭐 이런 쉬는 모든 날은 성경에서 나온 겁니다. 세상은 지금 21세기잖아요. 19세기까지, 19세기. 우리가 20세기를 살았고 지금 21세기로 넘어왔어요. 2000년대부터는 이제 21세기가 된 거죠. 1900년대는 20세기 우리가 사는 거죠. 그런데 18세기까지, 19세기까지, 1900년 이전까지 온 세상은 상전과 종의 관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과 노예, 주인과 종, 이 관계로 다 되어 있어요. 온 세상이 다 그렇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부잣집에는 주인이 있고 종이 있죠. 조선시대는 다 있었어요. 이렇게 온 세상이 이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종들은 쉬는 날이 없어요. 주인은 자기가 쉬고 싶을 때 쉬어요. 이게 온 세상의 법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과거에서부터 수천 년 전부터 모세에게, 야, 종들 쉬게 해라. 6일 일하고 하루는 쉬게 해. 이렇게 온 세상은 종들을 쉬지 못하게 다 묶어놨는데, 하나님은 내 집에 거루하는 자까지 일하는 종들도 다 6일 일하고 하루 쉬게 하라. 성일날 다 쉬게 하라. 절기 때 다 쉬게 하라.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하나님의 법은요, 엄청나게 앞서 있는 겁니다. 이 법이 만들어진 게 주전 약 1400년. 응? 그러니까 지금부터 3400년 전에 벌써 이 법을 하나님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쉬게 해줬던 거죠. 그게 이제 1900년이 넘어가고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세상이 다 뒤집어지면서 이제 종과 이 상전의 영원한 종이 되는 이 관계가 다 깨지기 시작한 거예요. 깨져서 이제는 각각 독립된 삶을 살게 된 거죠.
이렇게 세계 역사가 우리에게 증명을 해줍니다. 근데 성경은 3004년 전부터 종도 쉬게 하라. 그 다음에 희년이 나오죠. 희년에는 종도 다 풀어줘라. 자유를 줘라. 자유를 줘라. 종이 자식을 낳으면 어떻게 돼요? 그 자식도 종입니다. 자유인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그랬고 모든 세계가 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노예를 사고 팔고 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런 모든 제도를 3400년 전부터 하나님은 없애버린 거죠. 희년 되면은 종도 다 자유를 줘라. 다 자유. 예. 자유를 줘라. 얼마나 하나님이 놀라우신 분이십니까? 이런 걸 우리가 볼 때 세상에 지금 이렇게 공휼이 생기고 모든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덕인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때문에 만들어진 법들이에요. 성경 때문에 만들어진 법들이랍니다. 근데 그것도 모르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어리석게 말하는 인간들이 불쌍할 뿐입니다. 자, 그러면 6년 일하고 1년 쉬어라. 그렇죠. 이건 괜찮아요. 요 뒤로 가면은 희년에 가서는 2년 쉬어야 돼요. 2년. 그래서 7, 7이 49, 49년째 쉬고 50년째 또 쉬어야 돼요. 2년. 그럼 뭐 먹고 살으라고? 뭘 먹고 살으라고 그렇게 되면. 그래서 여기 다 써놨어요. 그래서 11절 그 50년째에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2년째 파종하지 말라는 게 스스로 나는 것을 거두지 말며 거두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마라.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라. 너희의 밭에 소출을 먹으리라. 응? 야, 응? 그래서 20절에 가서 일하지 2년째 일을 안 한 거예요. 49년, 50년 일을 안 해요. 그럼 뭘 먹고 살아? 그 말 써놨어요. 20절에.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그러죠? 3년을 먹게 하리라. 예. 궁금해한 걸 벌써 하나님이 다 알고 모세를 통해서 기록을 해놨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 왜 이렇게 했을까?
지금도 이 법은 안 지켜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키는지 모르겠어요. 예. 여호수아가 40년을 통치를 했는데 여호수아서를 보니까 여호수아는 6년 일하고 1년을 쉬었어요. 근데 여호수아 이후로는 지켰다는 기록이 없어요. 예. 지켰다는 기록이 없으니까 뭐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모르죠. 근데 이게 믿음이 돼야 지키는 거지, 믿음이 안 되면 누가 이걸 지키냐 이게. 농사를 안 지면 먹을 것도 부족하고 일단 소출이 없으니까 나한테 이익이 없어지는데, 그러죠? 2년 동안 또 안 지어버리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밥만 먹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런 법을 만드셨을까? 첫째, 오늘 중요한 건 그거예요. 첫째, 사람들에게 짐승처럼 일만 시키지 아니하고, 짐승도 쉬게 하라고 그랬어요. 일만 시키지 아니하고 쉬게 해주시네. 사람을 쉬게 하려고. 안식일 법이 어떻게 됐어요? 내가 6일 일하고 하루 쉬었으니 너희도 6일 일하고 하루 쉬어라. 그렇죠? 하나님이 그렇게 했으니 너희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쉬게 해주려고. 두 번째, 너희 일생 동안 사는 날 동안 물질의 욕심 갖지 말라, 그 말이에요. 돈의 욕심 갖지 말라, 이 말이에요. 6년 일하고 한 해를 쉬고 49년, 50년, 2년을 쉬고 돈, 돈, 돈 하며 살지 마라, 이 말이에요. 왜? 1년을 일 안 하면 어떤 것도 수입이 없으니까 손해예요, 주인의 입장에서는. 절대 물질에 욕심내지 말고 살아라. 그게 인생 전부가 아니다. 너 돈, 돈, 돈 해서 10조 원을 쌓았다고 그러자. 네 재산이. 너 죽으면 무슨 소용이냐? 10조 원을 몰라 하지 말고 돈 버는 대로 즐겁게 사는 법을 배워라. 싸놓지 말고 돈 버는 대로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배워라, 이 말이에요. 그럼 10조 원을 몰라 하지 말고 그냥 100억만 모아도 그 100억 갖고 내 가족이 6일 일하고 하루 쉬고 6년 일하고 1년은 아이 가족 데리고 여행 다니면 얼마나 좋아. 일 않고 온 세계. 야, 내년에는 안식년이니까 내년에는 일하지 말고 미국 가서 한번 1년 살아보자. 그리고 1년 살아보고, 그 다음 또 안식년이 올 때는 야, 영국 가서 한번 살아보자.
얼마나 좋아요. 예. 나는 오늘 새벽에 특이한 꿈을 꿨는데요. 제가 아프리카 선교를 갔더라고요. 아프리카 사람. 아프리카 한번 가서 이집트는 가봤지만 다른 나라는 안 가봤어요. 그런데 아프리카 오지에 가서 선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오지 흑인들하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길을 걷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을 했어요. 꿈속에서. 예. 눈을 탁 떴는데 이게 무슨 꿈이야? 나보다 아프리카를 가라고 그러시나? 흑인들이야. 전부 모르는 흑인들. 그들과 함께 그 아주 미개한 생활하는 그 흑인들과 함께 거기다 또 꿈속에서 한 남자아이를 또 내가 맡아요. 맡아가지고 걔를 길러요 또. 이야, 이게 무슨 꿈이야? 꿈은 그냥 꿈일 뿐인가? 어쨌든 희한한 꿈을 꿨어요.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한 걸 꿈속에서 경험해 봤어요. 꼭 진짜처럼 이렇게 경험을 했어요. 얼마나 좋아요. 돈의 욕심만 안 부리면 여러분이 돈 번 것 갖고 재미있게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사람들은 돈의 욕심을 버려서 그냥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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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쌓고 또 쌓고 그 많이 싼 걸 자랑하려고. 그 자랑한다고 누가 알아줘요? 누가 10조 갖고 있다고 알아줘요? 알아주지도 않아요, 아무도. 그게 인간의 욕심인 거죠. 욕심. 죽을 때 하나도 못 가져가고, 국가에서 세금으로 이번에 보니까 19조인가 되니까 11조인가가 세금으로 가져가더구만. 국가에다 좋은 일 했네요. 그러니까 성경은 원칙이 이게 지금 안식년을 지키라 이것만 보지 말고 그 속에 하나님이 왜 이 법을 만드셨을까? 왜 이렇게 1년씩을 쉬게 하고 6일 일하고 하루 쉬게 하고 이렇게 하셨을까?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사람들에게 눈에 돈 욕심 버리지 마라. 물질 욕심 갖지 마라. 사람이 일만 하고 사는 게 그게 인생이 아니다. 적당히 쉴 줄도 알아야 된다. 그리고 너에게 준 그 시간 70년, 70년, 80년, 80년을 어떻게 행복하게 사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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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는 것, 대통령, 또 얘기해드려요. 대통령 하려 하지 말고 행복하게 사는 걸 해라. 꿈꿔라. 행복하게. 대통령하고 감옥 안 가면 잘한 것이다. 우리나라 대통령 거의 다 감옥 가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도 감옥에 계시잖아요.
대통령 할 때는 나는 감옥 안 가리라고 그러죠. 근데 죄는 만들면 있어요. 안 그래요? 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고 그랬잖아요. 만들면 죄가 있어요. 그게 세상이에요, 세상. 네. 그러니까 여러분은 성경을 통해서 인생을 배워요. 아, 세상 욕심 갖지 말자. 성주가 되면 무슨 소용이 있고 왕이 되면 무슨 소용이 있냐. 하나님 주신 시간, 우리에게 70시간, 70년, 80년밖에 안 되잖아요. 80 넘으면 그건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그냥 밥 먹고 그냥 시간 보내고 있는 거지. 80세 넘으신 분이 뭘 할 수가 있어요? 뭘? 어? 여행을 제대로 다닐 수가 있어요? 뭘 할 수가 있어요? 안 아프면 다행인데 80세 넘으면 온몸이 다 아파요. 다 고장나 있는데 뭐 늙어가지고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데 그냥 신경통에다가 관절염에다가 위장병에다가 뭐 다 생겨, 다 생겨. 그러니까 너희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라, 행복하게. 어? 이걸 가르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희년 49년, 50년, 2년 쉬죠. 정말 물질에 마음을 비워라. 그래요. 여러분 물질에서 마음을 탁 비우세요. 그래야 행복해져요. 그러면 세 번째 여기 교훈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물질에서 마음을 비워라. 물질에 욕심 가리지 마라. 내가 명령한 대로 너희는 쉬면서 살아라. 그 시간 안에 행복하게 살아라. 이거잖아요, 하나님의 의도가. 그런데 세 번째가 뭐냐? 너희는 그런 것보다도 하나님 잘 믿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재산을 모으고 막 재산이 많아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이 규례대로 사는 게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이 말씀대로 사는 게, 어? 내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라. 그리하면 영구히 너희는 이 가나안 땅에서 행복하게 살리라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법도와 규례를 지키라고 그러잖아요. 이 말은 뭐냐? 하나님 잘 믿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물질을 쌓는 것보다 하나님 잘 믿는 게 중요하니까 하나님 잘 믿어라. 그러면 땅에서도 너희가 육신을 갖고 있지만 편안하게 행복하게 살 것이고, 죽어서도 영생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영원히 고생하지 않고 살리라, 이 말이에요. 이거 가르치기 위해서 지금 이 말씀 다 하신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했을까? 그 하나님 마음이 그거예요. 딱 하나 읽으면서 그게 오는 거예요. 여기에 희년에 가가지고는 다 종들을 풀어줘라. 그 다음에 또 물건을 샀으면 물건도 다 돌려줘라. 어디 내인은 이렇게 이렇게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말아라. 막 이런 얘기들이 다 사람을 위해서 만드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만든 거 아니에요. 사람이 행복하게 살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를 정확하게 하세요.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 예, 꼭 기억하시고, 아, 나는 이제 하나님 믿으니까 세상에 물질의 욕심을 버려야 된다. 확 마음을 비우세요. 그리고 지금 만약 100만 원 있으면 이 100만 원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까? 어떻게 행복하게 살까? 그렇게 사시면 돼요. 응? 월세방에 있는 사람이, 아, 내가 그냥 악착같이 일을 해가지고 아파트 하나 장만해야지 그래가지고 먹을 거 안 먹고 놀러 다닐 거 안 다니고 죽겠다고 이래갖고 아파트 딱 장만했는데 병 걸려 죽어버려봐. 무슨 소용이 있어? 무슨 소용이 있어? 아무 소용 없잖아. 미친 짓 한 거지. 그런데 마음 두지 말아야 돼. 마음 싹 비워라 이게. 성경이 지금 그거예요. 그런데 마음 두지 마라. 두지 말고, 응? 그냥 네가 지금 수입이 있으면 그 수입을 가지고 첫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하면 잘 믿을까 하는 사람 되고, 두 번째, 물질의 욕심 두지 마라. 그 주신 그것을 그대로 즐겁게 사는 방법을 배워라. 쉴 때는 쉬어주고 일할 때는 일해주고, 내가 일하는 날은 일하고 쉬라는 날은 쉬어라. 그게 너희가 행복한 거야. 아, 6일 일하고 하루 쉴 때 행복하잖아요. 우리 돈 없어도 행복하잖아요. 가난해도 행복해요. 노동자도 6일 일하고 하루 쉬면 행복해요. 그날은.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그게 사는 거다. 왜 너희는 그 물질 욕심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쌓고 쌓고 또 쌓고 또 쌓고 그냥 몸이 부서지고 깨지고, 병들어 죽을 정도로 그렇게 일만 하려고 그러냐. 벌어놔도 쓰지도 못하는데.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을 잘 깨닫고 행하시면 남은 생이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야 돼요. 하나님이 그 마음으로 지금 이걸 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법입니다. 이것을 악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사용하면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잘 믿으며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깨닫고 의도를 깨닫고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십일조 헌금, 그리고 감사헌금, 수양관 건축헌금, 소원헌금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